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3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어제부터 살펴본 이 여호수아 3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이야기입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은 여호수아가 요단강 앞에서 백성들에게 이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가야 할지 그 건너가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너희들이 가야 한 길은 이전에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서가면 그 뒤를 따라가라. 그리고 따라가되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한 1km 정도의 간격을 두고 뒤따라가라. 그리고 이제부터 너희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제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이런 이제 내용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그냥 단순히 강을 건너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 전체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의 문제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이 일곱 족속과 싸우게 될 텐데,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일반 전쟁과는 굉장히 그 방식이나 모습이 다릅니다. 일반적인 전쟁이었다면 요단강 앞에서 이제 들어가는 찰나에서 여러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군사력을 강화하고 무기를 정비하고 또 전략을 수립하고 또 식량은 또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 이런 문제들을 준비를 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다시피 여호수아는 전혀 그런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이 일반적인 전쟁의 목적, 저 나라를 식민지로 만들어서 뭐 전리품을 획득하고 그런 그들을 착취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착취하고 이런 일반적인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싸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싸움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믿는 신은 누구인가? 저들이 믿는 가나안이 믿는 신들과의 대조 속에서 우리가 믿는 신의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우리가 무엇을 따라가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그러한 부름 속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믿었던 신은 가나안 땅만을 위한 그 땅 안에 갇힌 그러한 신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소개하느냐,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1절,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13절 말씀에 보셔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이렇게 제일 처음에 뭐라고 적혀 있냐? 온 땅의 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저 가나안이 섬기는 땅의 신과 다른 온 땅의 주인이시다. 온 땅의 주인이시다. 어떤 특정한 땅에 갇혀 있는 어떤 한 장소에 얽매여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온 시간을 통해서 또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따라오라는 말은 그런 하나님을 뒤쫓아서 너희들이 나를 따라와야 한다라는 그런 요구입니다. 근데 가나안의 신은 뭐냐면 우리에게 뭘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나안의 신은 뭐냐면 사람들의 필요에 응답하는 신, 인간들의 필요에 응답하는 신. 그러니까 우리가 싸워야 될 지점이 무엇이냐면 <clears throat> 우리는 앞서가시며 우리를 따라오는 역사 속에서 시간 속에서 우리를 뒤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따라갈 것인가, 그 주님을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필요에만 응답하는, 인간의 필요에만 응답하는 신을 좇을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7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또 요단강의 기적, 물이 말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수 있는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은 모세 대신에 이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와 같은 지도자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모세, 우리 출애굽기에 보아도 모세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지도자로 인정받게 된 계기는 홍해를 건너서부터입니다. 홍해를 건너면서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이 체험을 하게 되었고 진정한 지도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수아도 지금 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이 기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이 여호수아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것은 그렇다면 모세의 지도자, 모세 당시 시대의 지도자의 역할과 여호수아가 해야 했던 그 역할의 차이는 무엇인가? 모세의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의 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종으로 살고 있던, 노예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자유케 하시겠다. 자유인으로 너희들을 구원해내겠다라고 하는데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그 신분과 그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놓고 보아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어떤 신분을 취득했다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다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입시에 성공해서 대학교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대학교에 들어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학생이 돼서 공부를 해야 되고 학업을 마치고 또 취직도 해야 되고 이렇게 인생의 여정은 계속되는 다가오는 과제들 속에서 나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맡은 역할은 뭐냐면, 자 이제 대학생이 되었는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또 대학생이 돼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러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이 우리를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신분을 옮기는 데서 끝난 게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감으로써 계속 그 여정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역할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역할은 그 다음 모세의 다음 역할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가나안 땅에서 내가 믿는 신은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다만 우리를 노예로부터 구원해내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더 그 다음으로 나아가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에 걸맞는 정체성을 만들어 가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정체성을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싸움이 뭐냐면 내가 믿는 신은 누구인가? 저 가나안이 믿는 신과 다른 대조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그러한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기독교 신앙이 어떤 세상과는 동떨어진, 현실과는 동떨어진, 어떤 세상과는 구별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자 그러면 세상과 대조되는, 구별되는 이라는 생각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 요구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싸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싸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싸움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그 세상을 비난하고 세상을 욕해서 내 신앙을 증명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힘으로 압도하려고 하거나 제압하려고 하거나 또 우리들의 작은 지혜로 그들을 설득시키거나 굴복시키려고 하는 것으로는 그들을 이길 수 없다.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같은 시대와 그 조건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다르게 살 수 있는가를 우리가 직접 몸으로 살아가면서 또 어떤 한 이벤트로 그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를 통해서 싸워야 하는, 어떻게 보면은 단번에 끝날 수 없는 인생 전체를 통해서 싸워야 하는 기나긴 지난한 싸움인 겁니다. 한 사람의 기준으로 보면 그것은 한 사람의 전체 인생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역사라는 큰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들 붙들고 씨름하시는 그러한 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너무 조급한 것입니다. 너무 조급하게 단번에 승부를 내려고 하는 이런 식으로 싸우면은 신앙의 싸움에서는 승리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나에게 주어진 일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체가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면 하나님의 전체 역사 속에서 우리가 어떤 한 과제를 부여받았고 우리가 그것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인식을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무엇인지가 조금 더 명확해지고 뚜렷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드라마에 비유하자면 우리가 여러분은 이제 그 드라마의 어떤 한 배역을 맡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 드라마의 결말은 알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결말이 해피엔딩이고 부활이고 승리라는 것을 우리가 믿지만 그 승리로 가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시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셨듯이 우리에게는 부활이 약속돼 있고 승리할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지만 그게 어떤 방식으로 그렇게 갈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죠. 다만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심을 신뢰하고 역사의 주인이심을 신뢰함으로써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그 과제에 충실하게 우리가 임하는 것밖에는 우리가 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크신 분이고 온 역사와 시간 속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우리의 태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 믿는 사람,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그런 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치고는 조금 쪼잔하게 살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속이 좁고 너무 빡빡하고 조금 더 넉넉해지셔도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렇게 큰 하나님, 온 땅의 하나님을 믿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조금 더 넉넉해도 되고 세상 사람들 볼 때 좀 모자라게 보여도 괜찮습니다. 구멍이 숭숭 뚫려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부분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것으로 승부를 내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더 큰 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넉넉하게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지금 처한 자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낸 자리, 이런 시대, 이러한 사회, 또 여러분들이 묶여있는 가족, 또 교회, 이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 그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여러분들의 자리, 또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드라마에서 여러분들이 맡은 그 배역에 충실할 때, 또 오늘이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에 충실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더 위대한 일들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성하시고 순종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수아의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부르시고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를 생명의 자리로 이끌어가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시고 그 역사의 주인이 되심을 기억하여 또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우리 앞에 있는 요단강을 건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도전과 많은 고민과 많은 불안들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땅의 하나님이 아닌 온 땅의 주인이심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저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살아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소서. 질병, 전쟁, 자연재해, 가난, 억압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여 균형 있는 성장을 이루게 하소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수하게 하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